안녕하십니까. 난청해결사 이비인후과 전문의 김성근입니다. 우리가 보청기를 착용할 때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는데요. 바로바로 이비인후과 전문의의 도움입니다. 그 이유는 첫째로 이비인후과 전문의가 난청을 앓고 있는 사람이 난청이 치료를 통해서 청력 회복이 될 수 있는지 또는 보청기를 이용해서만 청력 회복이 가능한지를 진찰을 통해서 구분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네, 두 번째 이유로는 우리 난청인들이 개개인 난청의 특성을 가지고 있죠. 그런 특성을 이비인후과 전문의가 다양한 여러 가지 청력 검사를 통해서 파악하고 그 개인에 맞는 보청기를 처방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이유로는 우리가 보청기를 끼고 난 다음에 예기치 못한 청력 변화나 귀 질환이 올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이비인후과 전문의가 치료를 하거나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청력 변화의 예로는 돌발성 난청이 흔히 올 수가 있습니다. 또 삼출성 중이염으로 청력이 떨어질 수도 있죠. 그리고 또 귀질환으로는 외이도염이 흔하고요. 습진이죠. 그 다음에 곰팡이성 감염이라든지 그런 질환이 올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이비인후과적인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한 응급 상태입니다. 이런 경우를 방치해두면 기존에 있는 난청의 정도가 더 악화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비인후과 의사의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보청기는 이비인후과 전문의와 청각사가 협진이 되는 곳에서 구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